우리 오늘 뭐 먹어? 우리 오늘 오리 먹는 날. 오리?
와!
오?
오늘의 메뉴.
오리 주물럭인가요?
매콤한 오리 주물럭.
오!
인 줄 알았는데. 어이? 오리 곁에 등장하는 익숙한 비주얼.
오리랑 삼겹살이요?
이 메뉴의 정체는?
오리
삼겹 주물럭입니다.
와!
자, 들어는 보셨나? 오삼주물럭.
어, 제가 알던 오삼이 아닌데요?
촉촉하게 새빨간 양념 옷 입힌 오리와
보통 오삼하면
고소한 삼겹살이 만나 맛을 두 배로 끌어올렸다.
오. 우와, 양갈비입니다.
화끈한 불맛 아래 오리와 삼겹살, 아삭한 채소가 한 몸이 되리니
유후, 오, 푸짐한데요.
맛의 끝판왕.
와.
오삼주물럭을 소개합니다.
오삼주물럭 오리 삼겹살.
침이 도네요. 빨리 먹고 싶어요.
절로 눈 호강이 되는 아름다운 자태.
음.
요 오삼주물럭이 가장 맛있을 때는 언제다?
바로 지금?
뜨겁게 또 푸짐하게 먹어야 제맛이죠.
아, 이렇게 드시면 오리 좀 드시는 분들도 잘 드실 것 같아요.
너무 살살 녹아요.
이쯤에서 딱 필요한 건?
필요한 건? 쌈채소를
개운하게.
많이 먹어도 괜찮습니다.
우와.
무려 무한 리필이니까요.
아, 이 귀한 채소를.
자고로 쌈은 크게, 아주 크게 싸야 맛있는 법.
우와.
입안에 가득 그냥.
좀 드시니까 몸이 어때지는 느낌이에요?
더 먹어야 알겠는데요.
아직인가요?
아직은 부족하다.
아, 탕으로도 드세요?
먹을 법은 더 남았다.
뭐예요?
칼칼한 주물럭과 잘 어울리는 오리탕도 서비스.
오메, 오리탕까지요?
이 조합을 싫어할 자 누가 있으리요?
없어요.
팍팍 뜯어.
언니 뼈까지 많이 먹고 빨리 건강해져야 돼.
알았어.
아프지 마.
빨리.
이게 건강하신 비결이 뭐예요?
평소에 어디로 많이 먹어서.
꽥꽥.
<laughs> 알찬 구성과 건강한 맛으로 손님들 입맛을 대통합시킨 오삼주물럭.
야, 이 오삼 좋은데요?
그 손맛의 주인공을 만나봅시다.
오리주물럭에 삼겹살에 오리탕까지 이런 메뉴를 구성한 이유가 뭐예요?
아, 저희 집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오리 주물럭의 담백한 맛, 삼겹살의 고소한 맛, 오리탕은 오리 주물럭의 맛을 개운하게 해주는 그런 맛이 있으니까 하나의 가격으로 삼겹도 드시고 오리탕도 드시고 하면 고객이 즐거움이 세 배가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네. 오.
이 집은 음식 구성만 좋은 게 아닙니다.
야외 예약하셨죠?
네.
왜냐? 마당으로 나가면 캠핑장처럼 꾸며놓은 야외 테이블까지 구비 완료.
캠핑장 아니에요? 아. 분위기가 제대로 있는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나들이 온 기분을 느낄 수 있지요.
너무 좋은데요?
이야.
쌈채소 모자라면 옆에 텃밭에서 좀 뜯어도 되나요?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야말로 일석이조.
여행 온 느낌.
여기서 먹으니까 운치도 있고 또 고기가 맛도 있고 참 좋아요.
말이 필요 없는 행복의 맛.
음, 이렇게 황홀한 메뉴가 어딨냐고요.
너무너무 맛있다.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잘 드신대요?
제가 잘 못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냄새 나는 고기를. 근데 여기서는 괜찮아요.
오리 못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냄새 안 나고.
오리라고 생각을 못할 정도로 부드럽고.
질긴 거도 저 잘 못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부드러웠다.
오. 그래요. 오리 도전해볼 만해요.
잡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입에서 살살 녹는 오삼주물럭.
이 재료들이 주물럭 맛의 기본이 되는 재료들입니다.
와, 재료가 되게 많은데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이겁니다.
응?
이건 저울?
아니, 저울이 왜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이 일을 하기 전에 제 직업이 제빵사였습니다.
오, 이력부터 남다른 장사의 신?
빵에서는 계량이 전부죠.
그렇죠.
계량이 잘못되면 빵을 다 망치니까요.
근데 이건 주물럭이잖아요.
주물럭도 똑같죠. 계량을 해야 되겠죠. 고추장 칠 킬로그램입니다.
빠르게 또 정확하게.
칠 킬로그램.
오호.
삼백오십, 삼백.
꼼꼼함으로는 따라갈 자가 없는 계량의 신.
들기름, 참기름, 매실액, 소주.
아주 맛에 오차가 없도록 정확하게.
일 년 내 똑같은 맛이 나와야 고객이 드셨을 때 아, 이 집은 항상 똑같아, 믿을 수 있어, 그런 신뢰가 생기겠죠.
네. 음.
아하.
마지막으로 이 뽀얀 물이 꼭 들어가야 한다는데.
어?
이거 무슨 물이에요?
일단 한번 초벌한 오리뼈가 들어갑니다.
오.
고소한 오리뼈, 혈액순환을 돕는 당귀와 힘이 나는 야관문,
으이!
와, 약인데요, 약?
오리의 찬 성질을 보완해줄 녹각까지.
우와.
어머나.
진짜 보양식을 만들고자 양념에도 건강한 맛을 추가했다죠.
<gasps> 어머, 보양식 그 자체네요.
이대로 삼 일간 숙성하면 착착 붙는 양념 완성!
우!
그러면 이 양념 덕분에 주물럭이 잡내도 없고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이 오리 주물럭 양념 갖고는 안 돼요. 오리가 제 역할을 해야죠.
두 눈 크게 뜨고 살펴봐도 이거는
그냥 오리인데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응?
킁킁. 킁킁.
표정이 왜 그래요?
어?
술 냄새가 나는데요?
왜?
아.
술 냄새?
호잉!
고량주랑 칡즙에 오리를 재웠어요.
어.
지금껏 이런 숙성법은 없었다.
아, 오리 만취했군요.
신기한데요.
재료는 고량주와 칡즙, 물 이 세 가지. 먼저 고농도의 고량주가 잘 스며들게 물과 고량주를 희석해 주시고,
아, 이것도 역시나 계량을 철저히 하시네요.
칡즙은 딱 한 봉이면 충분합니다. 요 비법 물을 잘 흡수시키려면 빵을 반죽하듯 십오 분간 마사지도 필수.
주물주물.
치대듯이 주물, 주물.
경직돼 있던 고기가 좀 늘어나 있는 거죠.
음.
또 결도 좀 부드러워지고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그 오리 특유의 냄새도 다 잡히고.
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저는 효과가 있으니까 계속 사용하겠죠.
이 방법이 정말로 식감에 도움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고량주는 수수를 발효시킨 곡주입니다. 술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풍미를 더하는 유기산과 에탄올 성분이 생기는데 그중 에탄올이 고기 조직을 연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칡에는 쓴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있어서 고기 잡내를 잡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안 해도 믿을게요.
신의 비법. 연육작용에 좋은 고량주와 쌉쌀한 칡즙이 오리고기와 만나 비교 불가 완벽한 식감을 완성했다.
오.
채소와 떡에도 이 차 양념을 넣어서 맛깔스러운 색을 내주시고
와. 이 떡도 별미죠. 음.
오리고기의 짝꿍 삼겹살에는 간간한 맛간장을 추가. 이러니 맛없을 수가 없지.
아, 이제 하나가 돼요. 섞입니다.
네, 다시 보니까 더 맛있어 보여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믿고 먹는 고기, 믿고 먹는 고기, 믿고 먹는 고기, 어, 고기 난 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박수가 채 받을 만하네요. 음.
제빵 일을 하시다가 장사를 시작한 이유가 있으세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까 과로죠, 뭐 과로. 새벽 다섯 시부터 일해서 저녁 뭐 아홉 시, 여덟 시까지 일했던 것 같아요.
<gasps> 와.
돈을 벌고 일이 즐겁긴 했지만 몸을 챙길 시간이 전혀 없었죠.
어.
디스크도 제가 삼, 사, 오, 육 있었고 무릎에도 뭐 물이 차고 막 좀 안 좋았던 상황이죠.
음,
서서 일하는 자체가 고통일 때 그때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쉼이 간절했던 그때 나를 위해 귀촌을 택했습니다. 자연과 가까이 지내다 보니 건강은 물론 마음의 여유도 생겼답니다.
이야.
여기가 제가 손수 만든 정원입니다.
아, 가꾸신 거예요, 이게 다?
미소의 사랑이 듬뿍.
예, 화단도 만들고 꽃도 심고 나무도 심고 제, 제가 즐거워하는 공간입니다.
음. 네, 표정부터가 확 달라지세요.
내가 느낀 행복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시작한 지금의 가게.
<laughs>
다들 좋아하시네요.
행복해요.
좋습니다. 나봉. 우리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아니, 이쁜이들
여기 오면 여행 온 기분이겠어요.
음.
그중 가장 공을 들인 것은 요 텐트.
아,
설계부터 제작까지 직접 했다는데요.
오.
아이들도 있으면 되게 남한테 피해줄까 봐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독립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가족들만의 공간에서 편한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생각에서 이렇게
최고죠.
어이, 거기 꼬마 손님 현장 중계 부탁해요.
일 점, 누구 일 점이야? 이 점.
아, 이래서 캠핑 가는 거잖아요, 원래.
그렇죠. 마음껏 뛰어놀고.
아, 이 자체가 좋죠, 뭐.
소리도 지르고.
여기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앙. 아이고, 잘 먹네.
아, 정말 흥이 절로 나는 것 같아요.
음, 요렇게 부드럽습니다. 오리고기 얼마큼.
식당에선 저렇게 춤추기 힘들어요.
여기서는 자유롭게.
야, 먹고 있어.
풍경?
오, 밥 먹다가 산책도 바로 나갈 수 있고.
와, 날씨 진짜 좋네요.
어? 아.
캠핑에서 낭만이 빠지면 안 되죠.
이야.
우와.
제가 좀 쉬려고 인생에서 좀 여유를 찾으려고 들어왔는데 여기서 많이 느끼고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캠프파이어.
음.
어떤 걸 배우셨어요?
어, 쉽게 말해서 그냥 즐겁게 사는 걸 배운 거죠.
음.
행복하게 산다는 건 어쩌면 단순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소중한 사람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손녀딸이 더 이쁘니까.
그게 곧 행복이죠.
즐겁고 행복한 식사. 다들 맛있게 먹으니까 아빠로서 그게 가장 즐겁고 행복한 식사였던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힐링 음식, 오삼 주물럭이었습니다.